Hello. 네, 33번째 여러분을 만나 뵙는 큰바위 얼굴 이종석입니다. 여러분, 33번째 하니까 뭔 생각이 나시나요? 저는 그 예수님께서 그 33살의 나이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기독교에서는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심판을 예고하시고 뭐 승천하셨다라는 식으로 되는 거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 어제는 미국 증시가 열리지 않았죠. 예, 여러분, 미국 증시가 원래 저 독립기념일 7월 4일 Independence Day 1776년 7월 4일이죠. 그 1776 7월 4일 날에 독립기념일을 맞이해서 대체 휴일이어서 그날 미국도 역시 어제 휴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잠깐 살펴보니까 원래 영국에 의해서 동부 쪽을 위주로 한 그 13개 주가 미국 아메리카가 그 식민지화 colonized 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배를 받고 있었죠. 그래서 영국의 간섭과 그 지나친 간섭에 항의를 하고자 헨리라는 사람이 토마스 제퍼슨에게 제의를 하여 처음부터 예, 독립을 하려고 한 건 아니었지만은 계기가 되어서 1776에 7월 4일 날 독립을 선언을 맞이하게 되었다 라는 거 돼 있더라고요. 예. 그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제정이 돼서 쉬게 된 것은 뭐 1938년도인가 뭐 이쯤에 제정을 해서 지금 계속해서 그 축제 아니 축제 한마당 뭐 폭죽을 터뜨리고 와인을 마시는 등 즐거운 축제의 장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 미국이 미국이라는 아메리카 United States America라는 USA로 이렇게 대외적으로 선포된 것은 한 200 몇십 년, 200, 한 230, 40여 년 밖에 안 된 거예요. 사실은 그죠. 근데 우리나라는 뭐 단군 신화까지 합하면 5천년 역사의 무궁한 역사라는 것을 자랑하죠. 우리나라는.
미국 얘기를 나온 김에 여러분 요즘 미국에 이제 지금 7월달 아닙니까? 그런데 상반기에 미국에서 지금 제일 뭐라 그럴까, 성장률이 좋고 그 뭐라 그래야 돼요? 퍼포먼스가 좋은 기업이 어떤 회사인지 아세요? 마이크로소프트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뭐 아신 분도 아시겠지만 원래 그 FAANG주 대표적인 그 FAANG주 중에 그 A 그 애플이 시가총액 1위로 그래서 돼 있고, 그 사우디 아랍 공화국 국영기업 뭐라고 그러죠? 그 알람코인가 뭐 그 기업이 뭐 거의 영원히 1위 할 거 모양 하다가 심지어 마이크로소프트한테도 지침을 당해서 아마 3위권으로 내려앉았다고 합니다. 물론 그 세 개 기업은 시가총액이 다 2조 달러가 넘는 것으로 돼 있죠. 2조 달러라면은 우리나라 돈이 얼마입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공 3개를 빨리 얼른 붙여보세요. 그러면 뭐 쉽죠. 쉽다고 그랬죠. 그러면 2000조, 그럼 단순하게 러프하게 2000 몇십 조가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나라 유가증권 한국증권거래소에서 금액하고 거의 맞먹는 금액들 수준입니다. 물론 그 중에 삼성전자는 지금 뭐 떨어지니 어쩌니 해도 그 원래 액면 분할해서 5만, 그때 말씀드렸지만 5만 5천 원대에서 액면 분할한 게 지금 8만 원이 되어서 원래는 400조에서 지금 500조 가까이 이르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코스피에서 여러분 그 차지하는 비율이 3분의 1 정도 됩니다. 그러니 이 코스피가 지금 3300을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결국은 뭐 뭐니 뭐니 해도 코스피가 올라간다는 것은 삼성전자 주가도 올라가는 것이고 서로 상호 관계다. 그때 뭐라 그랬어요? Indispensable, 그래서 필수 불가결한 관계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삼성전자를 어차피 우리가 주가가 올라가기를 바라고 그쪽으로 우리는 배팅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대부분이. 삼성전자와 우선주는 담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를 포트에 여러분 20% 정도는 담아 가셔야 된다는 거를 여러분에게 진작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여러분들 그 요즘에 보니까 곱투자라고 그러던가요? 뭐 그러는데 오히려 그분들은 반대로 떨어져야지만이 코스피가 떨어질 거를 예상해서 반대로 투자했다가 지금 큰 손실을 뭐 60% 가까이를 손실을 봤다는 그런 그 뉴스 정보를 제가 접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자, 그거예요. 아까 마이크로소프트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제가 이거는 알기로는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하는 회사예요? 컴퓨터 또는 소프트웨어를 그 빌 게이츠가 창시자죠. 그래서 그 전 세계적으로 한 20억 개 이상의 PC가 지금 플레이 되고 있답니다. 러닝 되고 있어요. 예, 그 말은 뭐야? 거기에 깔려있는 마이크 프로그램 윈도우즈, 예전에는 도스라고 했죠, 사실은. <laughs> 그런데 요즘 윈도우즈 프로그램, 운영체제 프로그램이 다 깔려 있다라고 한 겁니다. 그럼 엄청난 거죠. 여러분, 그거 엄청난 겁니다. 뭐에? 그래서 이런 거는 보통은 다른 팡주, 아마존이랄지 페이스북 같은 것들은 사실은 경기에 좀 경기를 타죠. 이렇게 오히려 그것이 좋은 호재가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참 경기에 민감한 센서티브한 것들이 종목들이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일단 기존 그 PC가 갑자기 경기가 안 좋다고 다 어디다 폐기 처분할 일도 없고, 또 그것을 운영하려는 그 운영체제 프로그램이 계속 돌아가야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그 관련된 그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뭐가 일어났다고 해서 망하지 않지는 않겠잖아요. 그래서 역시 그 우리 개인도 보면은 꾸준한 거가 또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사실은 생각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infix income, 뭡니까? 고정 수입이 역시 들쑥날쑥한 뭐 갑자기 뭐해서 뭐 횡재하고 이런 거보다는 고정적인 수입이 역시 중요한 거구나라는 것을 또 한번 새삼 느껴보는 날이 되었다는 겁니다. 네, 우리도 33번째 되어서 여러분 또 이렇게 아침에 뭐 또 이렇게 미국 증시 그 휴장이랑 날이 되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여러 가지 그냥 잡스러운 말로, 스티브 잡스는 아니고 <laughs> 잡스러운 말로 한번 또 아침을 시작해 보았습니다. 물론 여러분 그 포트는 또 저 오늘 오후장에 제가 또 이제 상황 봐서 또 여러분 같이 또 진단 아닌 진단을 좀 더 해보도록 할 거고, 항상 여러분 제가 말씀하신 매매기법, 말씀드린 매매기법, 퐁당퐁당하지 마시고, 예, 몰빵하지 마시고, 예, 항상 step by step 한두 종목씩 매수하고 또 그 가격이 적당히 떨어지면 매수하고 적당한 경우에 매도하라. 이것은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셔서, 예, 그렇게 뭐 갑자기 뭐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고 하는 것에 대해서 대처를 잘 할 수 있는 우리들의 마인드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아침을 한번 다시 한번 문을 열어봤습니다. 예, 오늘 성공 투자하시고, 예, 오늘도 또 빨간 화살이 치솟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또 오후장에 한번 만나볼 수 있으면 뵙죠. 자, 화이팅! 여러분 성공 투자하세요.